안녕하세요. 내안의 보물찾기 보물쌤입니다. 오늘은 싱글 나비보우 예쁘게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시작하겠습니다. 리본의 앞, 뒤가 구분되는 리본이기 때문에 광택이 있는 겉면을 손바닥 위에 올려놓으시고요. 엄지손가락으로 누른 그 아랫부분이 꼬리가 된다는 것 기억하시면 됩니다. 검지손가락 위에 있는 리본으로 손등을 감싸면서 엄지손가락으로 잡고 있는 부위에 포개줍니다. 싱글 나비보우의 꼬리가 완성이 되었고요. 꼬리 양쪽이 같은 길이가 되게끔 길이를 맞춰줍니다. 보시다시피 한쪽이 길고 한쪽이 짧으면 균형이 맞지 않기 때문에 꼬리 길이 꼭 맞춰주시고요. X자 꼬리 뒷부분에 있는 링이 날개가 됩니다. 자, 날개가 되는 부분 한가운데 잡아서 X자 가까이로 그대로 눌러줍니다. 싱글 나비보우의 형태가 완성이 되었고요. 이 모양이 틀어지지 않도록 빵끈으로 고정만 시켜주면 됩니다. 리본을 잡고 있는 손을 놓아버리면 리본 모양이 풀리니까 자, 한 손으로 빵끈을 구부려서 산 모양으로 만들었고요. 리본의 한 가운데에 빵끈이 걸어질 수 있도록 손가락 위치를 옆으로 옮겨 주었습니다. 자, 빵끈으로 리본의 앞뒷면을 감싸 주었고요. 리본이 풀리지 않도록 빵끈과 리본을 동시에 잡아줍니다. 자, 왼손 손가락 3개 펴주시고요. 검지와 중지 사이에 빵끈을 놓아주고 또 리본 풀리지 않게 엄지로 눌러줍니다. 이제 빵끈 잡아당기면 잠깐 엄지 빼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주름이 생기죠. 빵끈을 돌려서 고정만 해주시면 되는데, 자, 이때 중요한 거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여유 공간 없이 빵끈이 리본을 바짝 잡아당기도록 자, 손가락을 갈고리 모양으로 걸어줍니다. 갈고리 모양으로 걸어서 바짝 잡아당긴 후에 그 이후에 빵끈을 살짝 벌려서 3번 정도 감아주시면 됩니다.
빵끈을 V자로 벌려준 상태에서 돌리셔야지 잘 돌릴 수 있어요. 싱글 나비보우의 모양은 완성이 되었고요. 이제 남아있는 빵끈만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빵끈을 너무 바짝 잘라버리면 고정되어 있는 부분이 풀려버리기 때문에 1cm 정도 여유 길이를 남기고 빵끈을 잘라냅니다. 여유 길이로 남겨놓은 빵끈이 지저분하게 보이니까 리본 뒤로 접어서 꺾어줍니다. 완성되었습니다. 싱글 나비보우 만드실 때 주의할 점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리본의 광택면을 손바닥 위에 올리시고 자, 엄지로 누른 부분이 꼬리가 됩니다. 손등을 감싸면서 고리를 만들고 그 고리의 한 가운데를 누르면 싱글 나비보우가 완성이 되죠. 이때 꼬리 길이가 날개보다 길어야지 균형이 맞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꼬리를 너무 짧게 만드시면 균형이 맞지 않습니다. 완성된 모습으로 비교해 보실 수 있도록 이대로 고정해 볼게요. 꼬리는 짧고 날개 부분은 너무 커서 윗부분이 무거워 보입니다. 자, 두 번째로 주의할 점 알려드릴게요. 꼬리의 길이는 당연히 오른쪽, 왼쪽 동일한 길이로 맞춰 주셔야 되고요. 여기에서 꼬리 사이의 각도에 따라서 리본의 입체감이 달라집니다. 꼬리의 각도를 제가 평소에 만드는 각보다 더 작아지게끔 90도 정도 되게 오므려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간혹 빵끈을 씌우는 과정에서 리본을 제대로 잡아주지 않아서 원래 자기가 만들고자 했던 각도와 다르게 리본의 각도가 바뀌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지 않도록 손을 옮기실 때마다 리본 모양 그대로 유지되게끔 주의해 주시고요. 자, 고정해 보았습니다. 꼬리 사이의 각도를 좁게 해서 고정했더니 날개의 두께가 훨씬 두꺼워지면서 입체감이 생겼습니다. 오른쪽 위에 있는 리본과 비교했을 때 가로 길이는 짧아지고 세로 길이는 길어졌어요. 이번에는 반대로 꼬리 사이의 각도를 180도에 가깝게 벌어지게 해서 고정해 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일부러 꼬리의 각도를 크게 해서 모양을 만들고 있는데요. 빵끈으로 리본 모양을 고정하기 전까지 손을 옮겨가는 과정에서 리본을 제대로 잡아주지 않으면 리본 꼬리의 각이 점점점 커지게 됩니다. 원래 자기가 만들려고 했던 그 리본 꼬리의 각보다 꼬리의 각이 점점 커져서 납작한 리본으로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점 주의해서 리본이 풀리지 않도록 모양을 끝까지 잘 잡아 주셔야 합니다. 꼬리의 각도에 따라서 싱글 나비 보우의 모양이 조금씩 달라졌는데요. 어떤 모양이 맞고 틀리다의 문제는 아니고요. 자기가 만들고자 하는 모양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는지를 아셔야 하기 때문에 방법을 설명드렸습니다.